우리는 왜 자신이 작다고 느낄까? 탈무드는 이렇게 말해. 세상 전체가 한 사람을 위해 창조되었어. 그리고 한 사람이 세상 전체를 변화시킬 수 있어. 한 랍비가 제자들에게 이렇게 물었어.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? 제자들은 대답했어. 위대한 영웅이나 지도자들만 가능하겠죠. 하지만 랍비는 단호하게 말했어. 아니, 바로 당신이야. 당신이 바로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그 한 사람이야. 예를 들어 누군가가 작은 친절을 베풀면 그 친절은 다른 사람에게 전해지고 또 다른 사람에게 전해져. 결국 세상 전체가 따뜻해질 수 있어. 반대로 작은 나쁜 행동도 세상을 차갑게 만들 수 있지. 이 이야기는 단순히 개인의 역할을 가르치는 게 아니야. 우리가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알려주는 거야. 탈무드는 이렇게 말해. 세상 전체가 한 사람을 위해 창조되었어. 오늘부터 당신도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걸 믿어봐. 눈에 보이지 않아도 작은 행동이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어. 이런 마음가짐을 조금씩 익혀가는 거야. 작은 노력 하나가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 수 있어. 세상을 바꾸는 힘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시작할 수 있어. 이런 지혜가 당신의 삶에도 스며들길 응원할게. 오늘 하루 당신이 바로 그 한 사람이라는 걸 기억해. 이게 바로 탈무드가 알려주는 세상을 바꾸는 법이야.